응.
찰리가 안 왔다고?
아니, 찰리가 어저께 안 오더라고.
응. 음.
하루 아침이면 뭐 한 열 번도 많이 올 때는 오거든. 근데 안 오, 종일 안 왔어. 그러더니 브라우니가 밤에 저기 와서 딱 앉아 있는 거야. 저 집.
어.
그래, 아니, 그래갖고 밥을 갖다 줬더니 밥을 엄청 먹고, 응, 밥을 엄청 많이 먹고 갔어.
오랜만에 왔잖아, 브라우니가. 어.
그러더니 아침에 그 찰리가 온 거야.
찰리가 왔어?
어, 그랬더니 이 찰리가 딱 앉아 있는 거야.
네. 어.
그랬더니 얘가 거기서 쫓아나와갖고 가서 입에다 입을 대고 왔어.
음.
얘가.
얘가?
응. 그래도 걔가 끄떡도 안 하고 앉아 있는 거야.
어머, 찰리가?
응.
어, 둘이 그러면 이제 사이가 좋아졌네.
어. 그리고 밥 먹는데 머리 맞대고 앉아서 얘가 가서 앉아 있어도 가만히 둬. 응. 그리고 그냥 저 밥만 먹고 있어.
어. 음. 이제 다롱이도 우리 식구 되고 찰리도 우리 식구 되겠다.
딱 그래.
근데 찰리하고 브라우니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어떡해? 좀 더 지켜봐야 되나?
아, 저기야. 걔네는 이제 지 영역을 못 오게 하는 거야.
아,
어, 이제 찰리가 여기는 지 영역으로 만들고 싶은 거야.
아,
그래서 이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음.
야옹아, 야옹아, 괜찮아? 야옹아, 괜찮아? 다롱아, 다롱이 이리 와. 오, 뭐? 다롱아, 다롱아,
절대 물러서지 않아.
다롱아, 이리 와. 야옹이 괜찮아? 먹어. 야옹이도 먹고, 다롱이는 이리 와.
뭐야, 뭐야, 뭐야.
물벼락 맞았어.
그물을 먹어. 하여튼
야, 깨끗한 물 놔두고 그거 먹어.
진짜, 진짜 뭐만 뭐 보면 입을 갖다
먹는 욕심 되게 많고.
어, 욕심이 많이.
그리고 이렇게 밭에서 큰 애라 이런 것도 막 먹나 봐.
지 밥은 냅두고 형아 밥부터.
누가 그렇게 예뻐해줘, 다롱이를. 옆에 텃밭 아줌마도 얘 오는 거 좋아하시죠?
좋아해.
우리 집이 얘 집 됐어.
<laughs> 얘가 여기서 살고 싶은가 봐.
음.
똑같이 다 먹었네.
어. <laughs> 뭐 사료도 먹네.
얘도 그거 먹고 사료 먹는데?
찰리 어제 결석해가지고 배고픈가 봐요.
아, 아까 먹고 남겨놓고 간 거야, 저거. 또 쫓아가는 거 봐. 예, 찰리 괜찮아, 이리 와. 야옹아.
어머, 쟤 좀 봐.
어머나, 냄새가
아우, 웬일이야, 쟤. 아우, 조그만 게 먹는 욕심이 대단한데.
아주 말도 못해, 번쩍번쩍.
아, 근데 찰리랑 친해져서 너무 좋아.
응. 응, 아침에 입 맞췄어. 쫓아왔어.
저 다롱이가 쫓아와가지고
다롱, 다롱이가 얘 이러고 앉아있는데 다롱이가 쫓아와서 입을 쭉 하고 가.
와서. 아,
그래서 얘가 뭐라고 할 줄 알았더니 그냥 가만히 있어.
내버려둬. 어. 아니, 형아 밥 다 먹, 형아 밥통 저기 다 핥, 핥아가지고
그런데 핥아.
아주 알뜰하게 먹고 있어.
이제 끌어내고 와, 막. 지난번에도 얘가 먹고 갔는데 형아가 좀 뺏어 먹어. 괜찮아. 자꾸 움직이니까.
쟤 들어가서 안 나오네, 다롱이. <laughs>
지금 핥은 거야. 더 달라고.
그래도 형아 밥 먹는 거는 그냥 내버려 두는데?
응.
아, 형아인지 오빠인지.
오빠야, 오빠.
<laughs> 오빠야? 오빠 맞아?
얘 수컷. 응, 저기다 오줌 싸는 거 보니까 수컷이.
고양이 밥 줘야 돼. 고양이 밥 줘야 되니까 들어가셔요.
열어야지.
저렴이라 캐는 거야.
멍김치를 먼저 담을까요?
아, 이거 먼저 담고.
이, 아니, 이거를 통에다가 두 개씩 먼저 넣고 얘를 위에다 얹을까?
어, 벌이 왔어. 벌, 벌, 벌.
안 돼, 안 돼.
그러면 따로따로.
따로따로 담아야 돼. 응. 그래서 얘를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얘 우리 걸 먼저 먹는다.
응, 응.
응, 맞아.
음, 그래. 근데 사진에는 엄청 많아 보여서.
음. 그래도 배추가 아주 잘못된 건 아닌가 봐요.
음,
강원도는 배추 무 다 버렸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왜 비가 많이 왔잖아.
네.
비 때문에 그래.
음.
비가 많이 와서.
수육 너무 맛있어, 언니.
맛있어?
이게 사오신 거 이거 목살 요거 엄청 맛있더라고.
음,
부드럽고.
그래. 이 고기가 맛있어.
음.
음, 음, 맛있어.
음.
언니, 여기다 줘.
됐어.
응, 그럼 고기.
고생했네. 많이 잤어요?
네, 많이 드세요.
음, 김치 맛있네.
맛있어.
맛있죠?
맛있다니까?
아니, 우리 배추가 속이 되게 노래갖고.
이거 색깔이 노란 배추야.
그러니까.
그런데 그거 반해갖고 안 심는다고 했다 또 샀다니까.
아, 이걸 해놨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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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망가지네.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뭐 또 물이 들었어. 야, 배추에서 물이 저렇게 많이 나왔어?
아롱아. <laughs> 세상 바깥이 안 보여?
농부, 농부양이야, 농부양이.
재밌지? 꼬식도. 어, 야양양양.
농사 짓는 양이.
응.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고개를 내밀고.
응.
<laughs>
내릴 수 있어?
아이고, 막 뛰가 뛰어내리지. <laughs>